이재분! 많이 아시죠, 이 노래? 아시는 분 따라하세요. 나는 쌍수 너는 망원 한정거장 전에 내려 터벅터벅 걷고 있는 이별을 앞에 둔 연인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 바람이 분다 사랑이 온다. 아, 합정동 오 번 출구.
보자 한 잔에 그 다음에 오늘 밤 너와 내가 그 다음에 쭉 올려서 하트 하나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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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갈 때까지 내가 쏜다 한 잔. 아니 이게 떡이 아니야. 이게 받침대 술잔이고 얘는 술이야. 술잔이고 그 다음에 드세요야. 한 잔에 그 다음에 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만 하면 돼요. 아셨죠?
네.
어디를 쑤셔? 어디? <laughs> 자, 그런 다음에 팔 모아. 모아서 엉덩이를 하나 둘 시작. 모아서 하나 둘. 그 다음에 또 찔러 찔러. 제가 그 다음에 또 모아. 그 다음에 이제 둘이 아니라 이거를 털어. 엉덩이를 털어. 아셨죠? 그 다음에 술병, 이게 한 손에 술병이라고 생각하고 이 술병을 들었다고 잡았다고 생각하세요. 주먹. 주먹 쥔 다음에, 아니 술병을 잡았으니까 이렇게 술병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이거 이거 술병 머리를 이렇게 쳐야 된대.
그래 술이 맛있대.
시 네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병을 치는 거야 머리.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병 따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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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일곱. 병을 딴 다음에 마셔. 이게, 이게 끝이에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안 어려워.
선생님만 쉬워요.
아니 그럼 나를 따라 해봐요.
네.
안 되면 말고.
그래. 따라할게요.
한번 해보시는 대로 해봐. 재밌으니까요. 같이 요즘 한 이슈니까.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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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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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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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내가 한잔해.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 한잔 목이 말라 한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어때요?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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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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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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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내가 한잔해.
자, 이거 이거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마시는 거. 아셨죠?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자, 가볼게요. 어려워요? 안 어렵죠? 한 번만 더. 너무 어려워요? 아니야. 그렇다고 아니, 일어나더니.
자, 일어나서 샤샤샤 못해도 못해도 그냥 해봐 하는 척 하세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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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잔해.
한 번 더. 월요일 월요일은 원래 먹 합치고 궁뎅이를 한 번 더 실루. 화요일은 화가 나 궁뎅이를 흔들었어. 숙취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좋아 좋아 좋아. 한 잔에 한 잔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해 하나 되어. 한 잔에 한 잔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자, 이제 소주병 한 번 더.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 잡고 궁뎅이 빵빵 티내다 한 잔 때리자. 잡고 엉덩이를 흔들어주세요. 두부 김치 해물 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헤이 시작. 한 잔에 한 잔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트 하나 되어. 한 잔에 두 잔 세 잔에 해 갈 때까지 달려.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한 번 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해 갈 때까지 달려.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잔에.